감사합니다. 오늘도 건강한 마음과 또 건강한 육체를 가지고 다시금 하나님 전에 모일 수 있도록 은혜 주심에 감사합니다.
아멘.
똑같은 것 같고 우연인 것처럼 보이지만 우리의 모든 일상은, 모든 순간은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아멘.
지난날을 생각할 때에 하나님이 내 삶 가운데 함께 하셨구나, 하나님이 나를 지키셨구나, 이러한 믿음과 이러한 감사가 우리 모두에게 고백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주 앞에 예물을 드립니다.
아멘.
이것은 형식이 아니라 단순한 돈이 아니라 행하신 하나님의 은혜로 드릴 수 있도록 드리는 모든 우리 친구들의 마음을 붙잡아 주시고, 이 드린 물질이 하나님 나라를 위해 귀하게 쓰임받게 하시고, 우리의 삶에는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 공급해 주시고 채워주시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십시오.
아멘. 아멘.
그렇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네, 지금 이 시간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시간이에요. 우리 말씀 듣기 전에 항상 뭐를 부르죠?
말씀.
맞습니다. 우리 눈을 반짝, 귀를 쫑긋 하나님께 집중해서 빨리 시작했네요.
눈을 반짝,
다시 하겠습니다.
눈을 반짝, 귀를 쫑긋, 재미있고 신비한 하나님 말씀 친구들과 함께 모여서 성경 이야기 들어요.
눈을 반짝.
눈을 반짝, 귀를 쫑긋, 재미있고 신비한 하나님 말씀 친구들과 함께 모여서 성경
친구들과 성경 이야기
성경 이야기.
이야기 들어요.
시작. 친구들과
친구들과 함께 모여서 성경 이야기 들어요.
친구들 안녕하세요. 한 주간 잘 지냈나요? 날씨가 너무너무 시원하죠? 날씨가 너무 덥죠? 그렇죠. 문제 낼게요. 지금은 몇 도일까요? <laughs> 정미 36? 너무 높다. 하원이요?
7월. 아, 몇 도, 몇 도.
에이? 지금 몇 도냐고, 몇 월이 아니라 몇 도냐고. 목사님 느끼기에는 지금 여기 온도는 한 22도 되는 것 같아. 22도? 맞네. <laughs> 22도야. 지금 여기는 25도, 22도야. 시원해, 안 시원해? 안 시원해요? 여기는 시원하죠, 그렇죠? 근데 밖은 너무 더워요. 저기 친구, 저기요.
뭐 하는 거예요 지금? <laughs> 너무 날씨 더워요. 그쵸?
네.
목사님이 여러분 나이일 때도 이렇게 더웠을까?
아니요.
그때는 이렇게 안 더웠던 것 같아. 네, 많이 더워졌어. 왜 이렇게 더워졌을까? 지구가 왜 이렇게 뜨거워졌을까? 네? 박하원, 지구가 왜 이렇게 뜨거워졌을까요? 정음이요? 지구가 왜 이렇게 뜨거워졌지? 기다리세요. 대기 중이세요.
자동차 매연.
자동차 매연. 맞아요. 자동차 매연 때문에 또 하선이요. 지구가 왜 이렇게 뜨거워졌어요? 네?
우리 때문에.
우리 때 맞아요. 우리 때문이요. 하빈이요. 지구가 왜 이렇게 뜨거워졌지요? 네? 하빈이가 사용하는 기저귀 때문이야. 하빈이가 그래서 하빈이 기저귀 똥 싸고 오줌 싸고 이제 그거를 어떻게 해야 돼요? 그걸 태워야 되잖아요. 그죠? 태우잖아요. 불을 피워서 태워야 된단 말이에요. 그럼 거기서 열기가 막 나와가지고 <laughs> 왜 지구가 뜨거워졌냐면 우리가 너무 편하게 살려고 해서 그러는 거예요. 그렇죠? 여름은 땀을 흘려야 돼, 안 흘려야 돼요?
흘려야
땀을 흘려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 여름을 주신 거예요. 겨울은요, 추워야 돼, 안 추워야 돼요?
추워야
왜 추워야 돼요?
추워야 눈이 오니까 추워야
추우니까 가족들끼리 이렇게 껴안아서 따뜻하게 하라고 겨울을 추위를 주신 거야.
펭귄 아니야?
<laughs> 우리가 너무 편하게 살려고 그런 거야. 너무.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 너무 덥다고 해서 조금 덥다고 해가지고 에어컨 틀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좀 참아도 돼요. 괜찮아요. 그렇죠? <laughs> 너무 편하게 살려고 하면 안 돼요. 그렇죠? 우리가 너무 편하게 살려고 그러고 걷지 않으려고 그러고 조금 더 편하게 생활하려고 이거 만들고 저거 만들고 그래가지고 지구가 이렇게 뜨거워진 거야. 목사님 걱정이야. 너희들 나중에 커가지고 컸을 때는 와, 이 지구가 어떻게 돼 있을라나. 걱정이에요. 여러분이 목사님 나이 되면은 목사님 나이처럼 43도가 될 수도 있어. 43도가 되면 얼마나 뜨겁겠어, 그치? 43도. 그래서 여러분 지구가 아파하니까 조금 불편하더라도 전기도 아껴 쓰고 아침에 갈 때도 어떻게 가야 돼요? 엄마 아빠 차 타지 말고 걸어가야 돼요. 알겠죠? 대중교통으로 가세요. 알겠죠? 정말 알겠지? 응? 하원아 알겠지? 하원이 알겠지? 네, 정음이 너무 머니까 <laughs> 정음이 심히 지금 고민에 빠졌어. 아, 부산까지. <laughs> 부산까지. 근데 하원이는 가깝잖아요. 그죠? 하원이는 가깝잖아요.
저도 가까워요.
하원이는 그럼 내일부터 걸어갈래요? 내일부터 걸어갈 수 있겠어요?
어디 걸어가요?
응?
좋아요. 학교까지 걸어가요?
좀 불편해도 지구를 위해서 또 엄마 아빠를 위해서 그거 못 걸어? <laughs> 네.
학교까지 걸어가요?
그래서 여러분 더운 날씨에 건강 잘 챙기고 물 많이 마시고 잠도 많이 자야 돼. 알겠어요?
네.
잠 많이 자야 돼요.
네.
잠은 몇 시에 자는 게 가장 좋을까?
8시.
8시 땡!
9시.
땡!
7시.
땡!
6시.
땡!
6시.
잠올 때.
학교하고 어린이집 갔다 오고 씻고 바로 자는 게 가장 좋아. 알겠어요?
저녁은 언제 먹어요?
저녁? 저녁은 안 먹어도 괜찮아. 네. 그래서 학교 끝나고 와서 씻고 밥 먹고 숙제하고 바로 자.
싫어요.
그러면 한 5시 정도면 잘 수 있겠다, 그치? 어린이집 갔다 와서도 씻고 밥 먹고 바로 자. 알겠지?
아, 싫어요.
그럼 아침 몇 시에 일어나야 될까요? 아침 몇 시에 일어나야 될까?
6시.
8시?
아니요, 6시요.
아니, 땡.
8시.
아니야.
7시.
학교 가기 전에 일어나야 돼. 학교 가기 전에. 학교 가기 전에 딱 일어나야 돼. 그렇죠?
그게 8시 맞.
그러면 누가 편할까?
엄마.
엄마 아빠가 얼마나. 그게 효도야, 얘들아. 그게 효도라고. 다른 게 효도가 아니야. 그게 효도야. 알겠죠? 아무튼 여러분의 건강을 위해서 일찍 자야 돼. 내일부터는 8시에 자는 거야. 알겠어요? 몇 시?
8시.
8시에 자는 거야. 그럼 몇 시까지 다 맞춰야 될까? 몇 시까지 숙제 다 끝내고 몇 시까지 다 씻고 밥 먹고 다 해야 될까? 치카하고 다 해야 될까?
7시.
그치, 7시는 해야지. 그래서 7시에 침대로 가가지고 1시간 동안 기도하고 8시 땡 하면 잠들면 돼. 알겠죠? <laughs> 아무튼 여러분 잠 많이 자고 물 많이 마시고 인스턴트나 과자나 아이스크림 많이 먹지 말고 엄마 아빠가 해주는 밥 먹고, 아니 엄마가 해주는 밥 먹고, 누가 해주는 밥? 엄마가 해주는 밥 먹어야 돼. 알겠어? 엄마가 해주는 밥 먹고, 아빠가 해주는 밥은 없어 집에. 알겠어? 엄마가 해주는 밥 먹고 일찍 자야 돼. 알겠어요? 아이고, 서론 너무 길었네.
우리 집에는 엄마가 하는 게 제일, 엄마가 하는 게 우리 집에는
<laughs> 자, 오늘 함께 볼 말씀. 자, 오늘 제목은 뭐예요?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의 선하심을 닮아갈 수 있어요. 하나님의 선하심을 닮아갈 수 있어요. 네, 오늘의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시편 34편 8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한 번 더 시작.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아멘. 자, 어떤 장면 같아요? 뭘 하는 걸까? 엄지척을 해주고 있네. 누구에게?
잘했어. 남자친구, 여자친구.
그렇죠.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최고.
그렇죠. 최고. 칭찬하고 있는 거야. 칭찬. 나는 칭찬받는 거 싫어요. 손 들어봐요. 하빈이는 괜찮아. 칭찬 안 받고 있잖아. <laughs> 칭찬받는 거 누구나 좋아해요. 그렇죠? 너는 왜 이렇게 예쁘니? 너는 왜 이렇게 귀엽니? 너는 왜 이렇게 솔선수범을 잘하고 왜 이렇게 정리를 잘하지? 하원이는 왜 이렇게 동생들을 잘 챙기는 거지? 하원이는 정리정돈 너무 잘해. 하원이는 하윤이를 잠을 잘 재워. 하원이는 <laughs> 일찍 잠을 자네. 하원이는 공부를 열심히 하네. <laughs> 희망사항이야. 네. 칭찬을 듣는 건 누구나 좋아. 그쵸? 그쵸? 칭찬을 들으면 마음이 어때요? 어쩔 저쩔 이렇게 되나? 칭찬받으면 기분이 좋아하죠. 그쵸? 그래서 아 그래? 내가 좀 더 열심히 해야 되겠네? 내가 엄마 아빠 말 더 잘 들어야 되겠네? 예배 더 얌전하게 잘 드려야 되겠네? 목사님에게 궁뎅이 안 보여줘야 되겠네? <laughs> 하빈이가 궁뎅이나 목사한테 보여주고 있네?
웅대이
무슨 소리죠?
양소리.
다시 들어볼까요?
양내 건 거예요?
무슨 소리죠?
양소리.
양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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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누구 이름 같다, 그치? 양소리.
양소리.
네, 맞아요. 양이에요. 양이 울고 있어요. 저 양에게 필요한 건 뭘까요? 풀? 풀이 더 필요하고. 근데 풀을 먹으러 가려면 혼자 갈 수 있나? 양들이 내비게이션 찍어가지고 풀밭 찍어서 좌회전하세요.
목자가 필요해요.
우회전하세요.
목자가 필요해요.
네, 풀밭에 도착했습니다. 마음껏 뜯어 먹으세요.
목자가 필요해요.
맞아, 목자가 필요해요. 목자. 목자. 양들은요, 눈이 좋지가 않대. 양들은 눈이 좋지가 않아요. 그래서 양들은 잘 안 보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꼭 목자가 필요해요. 양을 치는 목자가 꼭 필요하단 말이에요. 예수님은 우리의 뭐가 되신다고 말하죠? 주는 나를 기르시는 목자라고 하죠.
목자.
그죠? 그 찬양 알아요?
자.
시작! 주는 나를 기르시는
목자요.
목자라고 하잖아요. 그죠? 저 목자는 양들이 풀밭으로 갈 수 있도록 또는 물을 마실 수 있는 시냇물로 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해요. 이렇게 또 어떤 역할을 하냐면
지켜줘요.
누가 찾아왔어요?
늑대.
네, 늑대가 찾아왔단 말이에요.
그럼
늑대 봤어요? 안 봤어요?
안 봤어요.
안 봤어요?
늑대 소리만 들어봤어.
늑대 안 봤어요?
봤어요.
어디서요?
봤구나. 봤어. 내가 늑대 동물원.
그렇지, 봤잖아요. 동물원에서 늑대 봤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동물원.
목사님 때는, 목사님 여러분 때는 그냥 마당에 나가면 그냥 늑대가 지나다니고 막 그랬어. 이렇게 그냥 산에서 뛰어놀고 있다가 늑대가 슝 지나가고. <laughs> 네, 아니에요.
아니잖아요.
<laughs> 아니에요. 양들이 풀을 먹고 있는데 늑대가 나타났네. 그럼 목자는 그때 어떻게 해야 될까? 목자는 어떻게 될까요?
늑대 죽여.
<laughs> 한 방 먹였네. 어떻게 해야 돼요?
죽여야 돼요.
그래, 지켜야 돼요. 지켜야 돼. 이렇게 여러 번 때려야 돼요.
늑대를 왜 지켜요?
으아! 으아! 으아!
예수님을 왜 친 거예요?
몇 대? 아직 안 죽었어. 몇 대 맞아 죽을라나? <laughs> 이렇게 지켜줘야 된단 말이에요. 그런데 착한 목자는 내 양을 지키려고 그렇게 싸워서 늑대를 쫓아내는데, 착하지 못한 목자는 어떻게 하냐면 도망가요.
늑대를 두 번.
그냥. 그렇죠? 도망가 버려요. 왜 도망가요? 왜 도망갈까? 어우, 내가 살아야지. 내가 살아야지. 그런데 착한 목자는 늑대와 싸워서 양을 지켜주는 거예요. 우리를 지켜주시는 예수님처럼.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를 지켜주시기 위해, 우리를 살려주시기 위해 어떤 일을 하셨나요?
십자가에 못 박히셨어요.
그렇죠. 십자가에 못 박히셔서 뭘 하셨죠? <laughs> 아니, 갑자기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뭘 이루어 주셨죠? 무엇을 이루어 주셨나요? 구원을, 맞아요. 구원을 이루어 주셨잖아요. 우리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우리를 살려주셨죠. 구원을 만들어 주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의 선한 목자가 되시는 거예요. 우리의 죄와 싸우시고 악함과 싸우시고 원수 마귀와 싸우셔서 우리를 살려주셨어요. 우리를 푸른 풀밭으로 시내 물가로 가장 좋은 길로 우리를 인도해 주셨단 말이에요. 저렇게 우리를 푸른 풀밭 시내 물로 인도해 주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저 예수님을 닮아갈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해야 돼요. 그게 바로 선하심이에요. 선하심, 선함. 또 다른 누군가를 살리고 누군가에게 좋은 영향력을, 좋은 것을 주고 착한 마음을 나눌 수 있도록 우리가 힘써 살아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처럼 똑같아질 수는 없지만 예수님의 작은 부분을 닮기 위해서 열심히 열심히 TV 봐야 돼요.
아니요.
열심히 기도하고 열심히 먹어야 돼요.
기도. 성경.
열심히 성경책 봐야 되고 열심히 싸워야 돼요.
아니요.
뭐 해야 될까? 장난쳐요?
찬양하자.
맞아요. 찬양 불러요. 찬양. 목사님이 오늘 여러분들 찬양하는 거 뒤에서 보고 있는데 마음에 막 감동이 와. 감동이. 너무 너무 열심히 잘해. 가장 못하는 친구가 누굴까요?
없어요.
있어요. <laughs> 박, 하. 그거는 말하지 않을게요. 언성빈 중에 하나예요. <laughs> 언성빈 중에. 아니, 농담이에요. 정말 여러분 너무너무 잘했어요. 잘했어요. 그런데 웃으면서 하면 좋겠어요. 웃으면서. 웃으면서 즐겁게 하면 좋겠어요. 뭐 말하다 말았지? <laughs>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닮기 위해 말씀도 보고 기도도 하고 찬양도 해야 돼요. 그러면 예수님의 그 착한 성품, 그 선하심을 우리도 닮아갈 수 있습니다. 아멘. 예수님의 마음을 우리도 닮아갈 수 있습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의 선하심을 닮아갈 수 있어요. 하나님의 예수님의 착한 마음을, 선한 마음을 닮아갈 수 있습니다. 아멘. 한 주간도 우리 친구들 예수님의 이 선하신 성품을 닮아가지고 집에서 부모님과 언니 오빠 동생들과 학교에서 예수님을 닮아간 모습으로 말하고 행동하고 그런 마음으로 사랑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함께 나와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 감사합니다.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우리를 살리신 예수님의 뜨거운 사랑을 우리가 닮게 하여 주십시오. 그리하여 많은 사람을 사랑하게 하시고 또 사랑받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날씨가 너무나도 무덥습니다. 이 무더운 날씨에 우리 친구들 건강 잃지 않도록 하나님 지켜주십시오. 더 건강한 몸을 주시고 체력을 주시고 모든 육체 장기와 모든 기관들이 더 건강해지고 더 튼튼히 자라서 이 더위도 이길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함께 하실 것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네, 우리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다 같이 자리에 일어나서 함께 주기도문 찬양해요. 소리 조금만 켜주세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은 생일 파티가 있습니다. 7월 생일.
와!
오늘 생일 파티가 있습니다. 7월에 생일 맞은 친구는 자, 우리 민재 <laughs> 15년 7월 10일, 그리고 우리 박경영 선생님 7월 6일, 그리고 우리 이하영 선생님 7월 17일 생일입니다. 우리 생일 맞은 친구들 앞으로 나오세요. 생일인 친구 나오세요. 앞으로 나오세요.
더 갈까요? 됐어요. 우리 민재를 갈까요?
조금 눌러주세요.
민재야, 우리 앞에가 생일 축하해야 돼. 와!
민재 생일 축하해.
민재 여기에 있어요. 네, 우리 민재. 우리 지난주에 생일 축하 노래 불러봤죠? 특별히 가사도 함께 준비했어요. 오, 한 번만 넘겨주시겠어요? 제가 넘기는 게. 네, 우리 다 같이. 그러고 보니까 민재 형아, 민재 오빠가 제일 큰 형아네. 다 같이 축복하면서 생일 축하하겠습니다. <laughs> 기쁜 날, 기쁜 날, 좋은 날, 우리에게 민재를 보내주신 날, 축하해요, 축하해요, 축하해요. Happy birthday to you. 한 번 더. 기쁜 날, 좋은 날, 우리에게 민재를 보내주신 날, 축하해요, 축하해요, 축하해요.
Happy birthday to you. 선생님한테 대줘. 기쁜 날 저 하영쌤을 우리에게 하영쌤을 보내주신 날 축하해요, 축하해요, 축하해요. Happy birthday to you.
기쁜 날
좋은 날 우리에게 경영쌤을 보내주신 날 축하해요, 축하해요, 축하해요. Happy birthday to you.
경영쌤이 안 나오셨네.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불킨 상태 다시 한번.
그럼 이걸 지금
아, 저도 끼나요? 예.
지금 껴요? 지금 낄까요? 잠깐만요. 민재도 낄까요? 잠깐만요. 민재도 낄까요?
조금만 껴주세요. 조금만. 이제 조금만 껴주세요.
민재야, 선생님이랑 같이 끼는 거야.
오, 좋아. 민재 좋아. 첫 번째. 우와, 멋지다.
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오, 민재야, 선생님이랑 같이 끼자. 어때? 한 번만 더 끼고 이거 할까? 아, 싫어? 알겠어.
자, 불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제 후, 후, 후,
후. 이제 불어.
무서워. 알았어. 하나, 둘, 셋.
후.
자, 기도하겠습니다.
축하해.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우리 사랑하는 민재와 우리 하영쌤과 경영쌤을 보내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이 땅에서 사는 동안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들을 누리며 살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특별히 우리 민재를 지금까지 지켜주시고 보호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우리 민재 더욱더 건강하게 하시고 회복되게 하시고 온전하여져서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모든 삶을 건강함으로 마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아멘.
더 사랑받는 민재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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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합니다. 우리 민재 선물, 민재 선물, 우리 하영쌤 선물.
와, 귀여워.
네.
감사합니다.
자, 2부 모임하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
사진 찍겠습니다.
자, 아, 예, 지금 하는 거구나.
자, 사진 찍게 나오세요.
자, 선생님 사진 찍는데요, 하영 선생님. 네.
<laughs> 아레나가 빠졌어.
정근이 가자.
<laughs>
정근이 안녕. 정근이 안녕. 고개 들고 옳지? 잘 자고 있어요. 아유 귀여워.
선생님은 머리 좀
마이크 대를 좀 치워요? 예. 됐나요?
네.
자, 하나, 둘, 셋.
됐어. 집사님 깜찍하신데요, 너무.
좋아요.
예, 아, 잘했어요.
네.
감사합니다.